2025 한국 기독교 140주년 기념 개신교 성직자로는 처음으로 합법적인 절차를 밟아 내한한 선교사는 미국 감리교 선교사인 로버트 셰무얼 맥클레이. 1884년 6월 24일 입국하여 한양 미국 공사관에 머물렀음. 1884년 7월 3일 고종에게 선교의 사업, 교육과 의료 허락을 얻어냄. 1885년 3월 5일 일본에서 제1회 한국 선교사회를 조직. 창립 멤버는 맥클레이 부부, 스클랜턴 부부, 아펜젤러 부부 등. 1885년 3월 31일 감리교 선교사 아펜젤러는 장로교 선교사 언더우드와 같은 배를 타고 일본에서 부산으로 출발. 1885년 4월 2일 아침에 부산에 도착하여 하루를 머물고 1885년 4월 3일 부산을 출발하여 1885년 4월 5일 부활주일에 인천 제물포항에 도착함. 1885년 8월 3일 아펜젤러는 청년들 모아 영어와 신학문을 가르치는 교육사업 시작. 1886년 인원 20명이 넘어서자 고종이 배재학당 이름과 현판을 하사함. 1885년 10월 11일 사저에서 성찬예배 드림. 인원이 늘어나자 1887년 9월 더 큰 공간 구입하여 정동제일교회를 세움. 1891년 인천 내리교회 설립. 44세에 전북 군산 어청도에서 일본 배와 충돌하였는데 여학생 구하려다가 죽음. 언더우드 선교사는 1884년 7월 28일 조선 최초의 장로교 선교사로 임명됨. 조선의 갑신정변으로 사회가 혼란하여 일본에 잠시 체류함. 1885년 4월 2일 아펜젤러와 함께 배를 타고 부산항에 도착. 1885년 4월 5일 부활주일에 인천 제물포항에 도착함. 조선정부가 선교활동을 허락하지 않음. 제중원에서 물리와 화학을 가르침. 조선어 문법책을 영어로 집필. 경신중고교 전신인 예수교 학당과 연세대학교 전신인 연희전문학교 설립. 1887년 첫 장로교회인 새문안교회 설립. 1900년 양평동 교회 설립. 건강 악화로 57세에 죽음. 거룩한 운동본부 제공.